안녕하세요. 여기는 국민농장입니다. 음, 수영이 언니, 남지의 수영이 언니, 그리고 길곡의 성수이 언니하고, 어, 그 다음에 미숙씨, 아, 수영이 언니 아들 성구씨, 반가워요. 음, 어제 배운 거, 나는 어제 배운 게 딱 한 가지, 이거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. 이때까지 제가 잘 못했는데, 지금 이 시간에는, 음, 열 시 넘었는데요. 이 시간에 꽃들 보면 이렇게 꽃가루가, 아이고, 툭툭툭툭 떨어지는데, 음, 수정할 때, 음, 이렇게 정면을 하나가 있잖아요. 정면을, 어, 네, 근데 <laughs> 음, 꽃이 보여야 되는데, 그죠? 정면을 향해서 발사를 해주, 해줘야 돼요. 이렇게 지금 꽃도 너무 예뻐요. 요렇게 어제 말한 것처럼, 어, 수술도 많이 튀어나왔고, 이게 꽃잎 색깔도 좋고, 꽃 주변에 지금 이 시간에 뭐 수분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없는 거 확인됐고요. 이럴 때 손이 한 개라서 참 어렵네. <laughs> 한 개는 잡아야 되고, 음, 이래서 일단 수정을 해놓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분비가 잘 되도록 이렇게 해주는 거, 이거 하나만 배워도 진짜 큰 득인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세요.